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네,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 네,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오늘도 성투에 따르는 장기투자, 우리는 한 템포 쉬어 나감에 따라 휴식을 취하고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편안하고 안락한 무임승차 주식 투자를 위해 오늘도 한 걸음 앞으로 전진해 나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비록 주식 투자에 따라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는 것은 당연지사, 증시가 하락을 하든 또는 상승을 하든 크게 개의치 않고, 아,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그러한 방향성을 잘 잡고 전진해 나아간다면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크나큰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결국 내재적인 가치, 그 가치가 정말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하면서 어, 시황과 업황을 살펴보고, 어, 주식 수량을 모아가는 것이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도, 어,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에 앞서 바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아, 그래서 이에 따라 결국 삼성전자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재용 회장을 필두로 현재 회사 경영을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최근에 이러한 북미 데이터 센터 고객사로부터 일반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 아, 주문이 많아지면서, 어, 삼성전자는 실적 개선에 따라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그러한 외신들의 보고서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 결국 이에 따라 매수 목표 주가는 바로 구만 오천 원입니다. 네, 오천 원 이렇게 좀 써드릴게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 분기부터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수급에 따르는 개선과 가격 상승이 동시에 나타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결국 삼성전자가 데이터 고객 센터로부터 이 일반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 주문을 어, 일 년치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크나큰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호재에 따라 어, 이제 시장이 점점점 발전을 하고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기술력을 끌어올림, 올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바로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에이치비엠.
아, 고대역폭 메모리 이 시스템에 따라서 결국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 주문은 일반 서버용까지 확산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반도체 시대에 따라 디램, 낸드 이러한 가격의 훈풍이 불러 닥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에는 삼 분기부터 삼성전자는 이러한 재고 축소를 위해 아, 결국에는 메모리 반도체 감산 규모를 확대하는 동시에 저가 판매를 중단하고 결국에는 수익성을 개선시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이러한 수익성에 따라 아, 실제 삼성전자는 디램의 경우 상반기에는 이십 퍼센트, 하반기에는 무려 삼십 퍼센트입니다. 네, 요렇게 낸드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다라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 반도체 재고 조정이 마무리가 되는 만큼 스마트폰, 피씨 이런 업체들이 수요 감소에 따라 주문량을 늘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특히 주요 고객사들은 이러한 재고 건, 건전한 추세와 메모리 감산 폭 확대에 따른 공급 축소, 이러한 것들을 고려를 한다면 삼성전자의 가격 인상 요구를 아, 수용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내재적인 가치, 우리가 추적하는 삼성전자, 아, 화면에 보시다시피 아, 지금 뭐 중국 내에 있는, 어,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대만의 티에스엠씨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며, 생산 물량에 따라 삼성전자 생산 능력은 중국에서만 십이 인치 월 십이만 장, 그리고, 어, 이 공장에는 바로 십삼만 장, 즉, 어, 합쳐서 이십오만 장을 뽑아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한, 어, 삼성전자보다는 더 많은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중국에서만 바, 바라봤을 때 무려, 어, 디램은 십팔만 장, 그리고 다래는 십만 장, 합쳐서 이십팔만 장을 뽑아내고 있죠. 어, 이에 따라 대만의 티에스엠씨, 어, 세계 글로벌 시장에 따라 차량용 반도체 이십팔 나노, 어, 이 시스템을 현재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십이 인치만 월 사만 장에 달할 정도로 상당히 많은 양을, 어, 지금 생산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아, 지금 반도체 업체들끼리의, 아, 치고 닥치는 그러한 패권 경쟁 싸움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아, 결국 국내 반도체 업계에 따라서 미국 상무부의 가드레일 규정에 따라 국내 산업계가 염원했던 십 퍼센트죠. 네. 무려 십 퍼센트, 어, 증설 제한에 비해, 아, 상당히 적은 오 퍼센트에 따라서 최악은 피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와 달리 대만의 티에스엠씨에는 미국의 대중 제재가 오히려 이러한 이제 기회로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그럼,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을 플랫 마케팅에 따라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출시하며 미래를 이끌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미래 전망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히 주식 수량을 모아가는 것이지, 이 미래 전망치가 없다면 굳이 주식 투자, 아, 삼성전자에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보다 더 좋은 종목들도 많기 때문에 이티에프 종목과 병행 투자를 함으로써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가는 방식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현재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미래 전망치에 따라 상당히 호전적으로 점점점 발전을 하고 있으며 회사의 규모 또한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주를 사더라도 조금 더 싸게 매수를 하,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만약에 그 부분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하, 하신다면 저는 그냥 관망을 하면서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개념을 바로잡고, 어, 주식 수량에 따라서 분산 투자 그리고 분할 투자를 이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저 또한 열심히 현재 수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비롯한 예를 들면 뭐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아, 지금 마이너스율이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꾸준히 어, 매수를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그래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렇게 매일같이, 어, 시황과 업황, 아, 비록 증시가 어려울 때 좋은 소식을 듣는다고 한들 좀, 어, 귀에 잘 안, 안 와닿, 안 와닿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미래 전망치가 워낙 발달하는 부분, 어, 참고하시면서, 어, 꿋꿋하게 버텨 나아가신다면 저는 충분히, 아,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